You know that. She's my wife. She's...
자, 저기 무법자들 있는 데 가가지고 빨리 아내를 구해내 봅시다.
폭탄 받아라!
쟤는 바로 <laughs> 다이너마이트 던지고. 오, 살았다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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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배 하나 죽겠다. 다 있어요, 기술이.
Have a heart, please.
여기서 제가 선택하면 돕거나 죽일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? 그래요, 그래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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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얘들아, 죽여. 오. 아이고. 야, 칼로 찔, 아니, 되게 나쁜 얘네, 얘. 자, 이거 대충 그냥 버려두고. 다 들고 다녀. 아, 나도 한 입만 더 됐다. 네, 그건 없는 여자예요. 근데 대신 그게 조준점 보이는 거, 그게, 그건 그대로 재현해놔가지고. 선인장. 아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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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야, 가자, 가자. 아니, 선장 얼굴 정통으로 박았다. 아니, 이 친구 뭐야? 야, 야, 아니, 이거 가까이, 아니, 야, 뭐해? 아니, 가. 야, 저 받아버려야 돼, 저런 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이 새끼야.
아이씨, 받아버려. 개 같은 거. 아니 근데 뒤에 인질 있는데? 야, 내려, 내려. 나, 죽어. 얼마나 죽는 거야? 내려. 아씨, 아니, 머리, 내리라고. 내가 얘 막을게, 네 앞에서. 내려. 아, 총 쏴서 죽여려고. 야, 내려, 내려. 내려, 내려. 내려. 아, 죽어. 얼마나 죽는 거야? 안 죽이고 도와줬으면 저 그 남편이 고용한 용병들이 있거든요. 걔네들이 쫓아오는데 걔네들을 죽이고 이거 마차 태워가지고 그 멕시코나 그 오스트레일리아? 그쪽으로 막 걔네들이 도망가요. 이게 근데 딱히 아 그래요. 이거 커플은 죽어야죠. 저거 어디 서부시대 저. 자, 가기 전에 약 한번 먹어주고. 뭐지 왜 이거 원래 좀 약간 쟁쟁한 브금이 나와야 하는데. 네, 어이씨. 잘못 썼다. 아, 잠깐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. 오, 잠깐, 잠깐, 이러다 죽겠다. 오, 야, 잠깐! 내 마차야! 야, 잠깐, 거기서. <laughs> 아니,
Wait, and there will be a chance.
야, 아니, 이거 불쌍하니까 좀, 원래 맨날 쏴 죽이긴 했는데.
Long as we can get clear of here. Let's ditch the wagon up the road here.
자.
Just trying to lose the law.
아, 나와. <laughs> 야! 야, 너 방금, 오, 씨, 방금 비명소리 들렸는데? 야, 나와, 나와, 나와.
Good Lord, help!
자, 쟤한테는 그냥 너그럽게 풀어주고. 어? 죽은 줄 알았네. 빨리 가. 빨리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도망가.
The blazes.
<laughs> 방금 튀어 죽을 뻔했어요, 그거. 걔가. 아니, 야, 걸어가지 말고 도망, 빨리 뛰어가, 뛰어가. 아니, 빨리 따돌려야 한 다음에. <laughs> 뭐야, 방금. 잠깐, 이거 뜨자마자 바로 가야 돼요. 예, 바로 도망가요. 어딨어? 오, 야, 뭐야. 바로 앞에 있네? 오, 현 고맙다. 오, 얘가 웬일이야. 오. 야, 잠깐. 왜 네가 말썽이니? 어, 튕거. 아니, 나랑 싸워보려고? 고맙다. 고맙다. 아, 안에 들어갑시다. 안 가고 뭐해? 어? 오, 오, 왜 굳이? 아니, 왜 굳이 옆자리 안. 아, 이거 보통은 이거 옆으로 타지만 전 저만 타는 방식이 있어요. 탔다, 탔다. 잠깐, 잠깐. 아, 잠깐, 내 다리, 다리, 다리.
I rise to the top.